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충주 봉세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팔 기 아토스 영성 세미나를 안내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수도원이 도대체 무엇하는 곳이냐 궁금하신 분들 오세요. 수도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게 수도냐 참 궁금하시죠? 개신교에는 수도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면에 전혀 훈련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 오세요. 기독교와 개신교는 같은 거냐 다른 거냐. 기독교의 역사는 이천 년이죠. 개신교의 역사는 오백 년이에요. 기독교와 개신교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좀 알고 싶은 분 오세요. 지금이 태초부터 종말까지 중에 어느 위치에 와 있느냐. 역사학자들은 샤를 마뉴 팔 세기 그가 신성 로마 제국을 만들어 유럽을 다 통치하고 유럽을 콘데믹으로 뒤집어 놨거든요. 그때까지를 고대라고 하면서 샤를 마뉴 이후를 중세라고 그래요. 천칠백칠십육 년 제임스 와트가 어, 증기기관차를 만들었죠. 세계 최초의 기계예요. 그때부터 기계 문명이 발달돼요. 그래서 그때까지를 중세라고 그래요. 약 천 년이죠. 그리고 그때서부터 천구백사십팔 년까지를 현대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말세라고 그러거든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무슨 일이 생겼는가요? 컴퓨터가 시작이 됐어요. 큰성 바벨론, 세계 통일 국가를 만들려고 하는 유엔이 창설됐어요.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독립했어요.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난 것이 말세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 살고 있습니다. 도대체 마지막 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준비하면서 신부단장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는 것이 신부단장이냐 궁금한 분들 오세요. 이월 십삼일 월요일 세 시에 시작해서 이월 십오일 수요일 한 시까지 공부하게 됩니다.
그냥 오시면 안 됩니다. 등록해야 됩니다. 그리고 열다섯 권 정도의 소책자를 우편으로 받으셔서 다 읽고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공부할 게 많기 때문에 미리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등록 열다섯 권 정도의 책을 보내드림, 그거를 공부하고 오심, 이렇게 돼야지 그냥 오셔서는 공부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절차를 준수해 주시기 바래요. 우리 수도원의 숙소가 부족해서 열다섯 명 정도 내외만 받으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게 직접 연락을 주세요. 안내 잘 해드릴 테니까 공일공에 오일오삼에 오공칠이가 되겠습니다. 강문호 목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오셔서 수도원 영성을 공부하고 마지막 때 신부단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공부하고 수도원에 대한 궁금증 다 풀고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거든요. 약간의 등록비가 있습니다. 제게 전화 주시면 모든 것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기다리며 수도원에 관심 있는 분들이 오셔서 깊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청합니다. 샬롬.